안녕하십니까. 네, 굿샷김프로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겨울이 다 돼가지고 이제 내년 시즌에 대해서 대비를 한다거나, 뭐 요즘에는 외국을 못 나가니까 아무튼 뭐 연습장에서 내년 시즌을 대비해서 구슬땀을 흘려야 되는 시기가 되지 않나 싶은데요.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의 한 50% 이상이 레슨을 받지 않는 분들이거든요. 그러면 그 레슨을 받지 않는 분들이 연습을 무작정 많이 한다 해서 다음 시즌에 실력이 늘 수 있을까요? 아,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레슨을 받지 않는 분들 중에서 혹시라도 레슨을 받는 분들도 내가 요거를 프로들한테 지적을 받고 있는지, 아니면 레슨을 받지 않는 분들이 연습을 많이 하시는데 아, 나는 요거 전혀 생각 못 했는데 아, 요란 것들. 그러니까 이를테면 연습을 아무리 해도 정말 쓰잘데기 없이 실력도 늘지 않는 그런 어떤 포인트를 9개를 제가 집어드릴 텐데, 오늘은 첫 시간으로 3개 포인트를 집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무서워요.
그래서 연습하실 때 이 3개를 제대로 하고 있는지 아닌지 요거를 꼭 우리가 점검하셔가지고 내가 정말 쓸데없는 연습을 하는 게 아니라 아, 나 진짜 쓸데있는 연습을 하고 있구나, 아, 요런 거를 좀 확인해 주셨으면 합니다.
넌 계획이 다 있구나.
그래서 여러분들 영상 보시면서 지금 시간이 남잖아요. 요 밑에 있는 좋아요 버튼, 뭐 구독은 안 눌러달라는 얘기 안 할 테니까 좋아요는 한 번씩 레슨비라고 생각하시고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출발할게요. Go go. 자, 그러면 그 첫 번째 그 잘못된 거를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스윙을 하는 동안에 뭐가 잘못됐는지 한번 여러분들 판단해 보세요. 자, 해보겠습니다.
Nope.
자, 지금 쳤는데 뭐가 잘못된 것 같이 보이세요?
아주 유명한.
잘 모르겠다고요? <laughs> 다시 한번 쳐볼게요. 이거는 거의 숨은 그림 찾기입니다. 숨은 그림 찾기. 해볼게요.
Nope, nope, nope.
선생님 잘 맞은 것 같은데 뭔가가 잘못돼 있어요. 잘 모르시겠죠? 그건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연습을 할 때 볼을 칠 때 이게 지금 아이언 때문에 이거 큰 거로 좀 해볼게요. 이게 요렇게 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요렇게 닫고 치시는 분들이 요렇게. 이게 보통은 똑바로 놔야 되는데 이렇게 닫고 치면 결국에는 볼을 칠 때 계속 닫고 쳐야 되니까 아무리 좋은 스윙을 한들 이게 의외의 결과가 많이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똑바로 똑바로 놓고 치는 연습을 해야 되는데, 이게 잘 모르겠으면 이쪽에다가 뭘 하나 놓으세요. 여기에다가, 이쪽에다 뭘 하나 놓으시고 놔져 있는 요 면에 내가 이렇게 수평으로 치고 있는지 수직으로 치고 있는지, 이 놔져 있는 요 벽면에 수평이 되면 되겠죠. 요렇게 절대로 치지 않게. 결국에 이렇게 되면 또 손도 앞으로 가게 되거든요. 이게 굉장히 좋지 않은 버릇 중에 하나입니다. 요거 아니에요. 이것도 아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실 때 이거는 거의 자기도 거의 생각지도 못하는 거고 옆에서 보는 사람도 거의 생각지도 못하는 거예요. 옛날에 제가 어떤 분들을 봤냐면 볼을 치는데 막 이렇게 치는 분도 봤어요. 이렇게 하고 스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렇게 하세요? 그랬더니 아, 자기는 그러니까 잘 안 보이셨죠? 자, 요렇게 있어야 정상인데 요렇게 하고 하는 거예요. 요렇게 그립을 이렇게 잡고서 이렇게 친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니 나는 아무 얘기도 안 했어. <laughs> 그랬더니 그분이 뭐라 그러셨냐면, 아, 슬라이스가 나서 레슨 안 받는데 슬라이스가 나서 클럽을 조금 조금씩 닫고 했더니 슬라이스가 안 나서 결국에는 이렇게까지 닫고 했대요. 왜냐하면 연습할 땐 안 나는데 필드 나가면 또 나거든. 그래서 결국에는 90도를 닫고 치는데 그래도 슬라이스가 나더라 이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그걸 생각하셔가지고 내가 잘하고 있나 못하고 있나 요거는 혼자 체크해야 될 아주 중요한 것 중에 하나니까요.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뭐가 있냐면 여러분들 요게 제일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인데 자신이 요것도 자신이 잘 몰라요. 자신이 잘 몰라서 요것도 이제 제3자한테 물어보거나 아니면 핸드폰으로 찍어보고 하는 게 되게 좋은데, 여러분들 보시면 제가 또 한번 그냥 쳐보도록 할게요.
Nope.
자, 요렇게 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의외로. 자,
Nope, nope, nope.
어떤 문제점이 있죠? 예, 그 문제점은 바로 뭐냐면 너무 이렇게 서서 치시는 거예요. 이 서서 치는 거는 문제점이 왜 문제점이냐면 이게 비거리가 안 납니다. 그리고 너무 가까우니까 이 몸하고 볼하고 너무 가까우니까 나중에 생크 같은 것도 잘 나요. 그리고 이 toe, 힐이 이렇게 들려 있으니까 결국엔 슬라이스가 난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게 제가 좀 오버해서 하는 것 같아도 실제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고, 가까이 서 있는 분들이 엎어치는 경우도 되게 많단 말이에요. 이게 방향성도 되게 안 좋고 비거리도 안 나요. 제가 전번에도 얘기했지만 상체에 서 있을 때 거의 상체에 이렇게 수직으로 휘둘러야 파워를 낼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렇게 딱 서 있으면 이 샤프트하고 내 요 상체하고 수직은커녕 거의 평행처럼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힘을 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분들은 어떻게 하시냐면 최대한 이 볼에서 최대한 이렇게 멀리 떨어져서 한번 스윙을 해보세요. 최대한. 최대한.
저희 같은 경우는 이 정도 떨어지면 멀리 떨어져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들고 치시는 분들은 사실 요만큼만 돼도 엄청 멀리 떨어져 있는 것처럼 느껴지거든요. 그리고 볼에서 뒤로 빠지면 빠질수록 스윙이 인아웃 스윙을 하기가 엄청 쉬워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실 때, 아, 나 되게 앞에 너무 많이 서 있는데, 이런 분들은 자꾸 그걸 확인해 보시고, 그 다음에 그거를 나중에 확인하는 방법은 뭐냐면 이런 식으로 어드레스를 딱 하신 상태에서, 아, 내가 요 정도가 좀 적당한 것 같다, 샤프트하고 상체하고 수직이 나오는 요건데, 그러면 여기서 그대로 쓱 옮겨서 이렇게 놔보는 거예요. 사람마다 다른데 저는 지금 무릎 위죠? 아, 그러면 나의 올바른 볼과의 거리는 요 무릎 위 정도가 되겠구나. 아, 무릎 위네. 그럼 요 정도 딱 맞추신 다음에 그냥 평소에 이렇게 연습을 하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자기의 거리를 맞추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거 잘 못 맞추는 분들이 있는데, 이걸 못 맞추면 결국에 거리도 안 나고 방향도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세 번째도 마찬가지인데 이것도 잘 모르세요. 잘 모르고, 요거는 제가 누누이 얘기했던 것 중에 하나인데, 이 백스윙을 하실 때 여기를 너무 뻗팅겨 가지고 프로들이 항상 얘기하는 이 리버스 피봇이라고, 여기를 백스윙 하실 때 여기를 너무 뻗팅기는 거예요. 너무 뻗팅기다 보니까 결국에는 상체가 이런 식으로 엎어지고, 또 볼을 치려니까 위에서 이렇게 친다거나 아니면 이 상태에서 이렇게 쳐야 되니까 굉장히 좀 복잡해지죠. 그래서 백스윙을 하실 때 여기를 너무 붙으려고 하지 마시고, 어떤 이미지를 갖냐면 어드레스를 하고 그냥 손을 이렇게 올려보세요. 손을 올려보셔서 이 몸통을 전부 다 이렇게 그냥 도시는 거예요. 여기를 축으로 돌게 되면 이런 식으로 돌게 해서 여기를 아무래도 붙잡게 되니까 느낌 자체는, 아, 나 여기 축으로 돌아야지, 왼쪽을 축으로 돌아야 되겠다 해서 약간 이런 느낌이 되게 연습을 하시면 실제로 백스윙 top을 만들면 상체하고 하체가 약간 꺾여진 느낌이 나죠. 이런 느낌이 아니라 꺾여진 느낌이 나기 때문에 이 안쪽에서 볼을 치기가 되게 쉬워지고, 이 다운스윙도 내리는 다운스윙을 하기가 되게 쉬워져요. 그래서 여기를 너무 바보같이 너무 뻗팅기려고 하지 마세요. 그리고 이런 것들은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얘 때문에 모든 게 무너집니다. 그래서 약간 느낌은 이런 식으로 좀 당겨준다. 당겨준다. 축이 이쪽이 아니고, 그런 분들은 사실 중앙에다 놓고 축을 생각하는데도 일로 가는 거니까, 내 축은 왼쪽에 있어, 이쪽이 있어서 여길 기준으로 여는 문이요, 이런 느낌으로 연습을 많이 하시면 백스윙이 이렇게 예뻐지죠. 백스윙이 예뻐지면 당연히 백스윙이 잘 되니까 다운스윙도 잘 될 가능성이 높아지죠. 그래서 여기를 너무 이쪽 축에다 잡지 마시고 이쪽 축을 잡아서 몸 전체를 오른쪽으로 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은 세 가지, 9가지 정도가 있는데 제가 계속 업데이트를 해드릴게요. 오늘은 혼자 연습하면서 연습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실력이 저하되는 아주 쓰잘데기 없는 연습법을 정말 쓰잘데기 있는 연습 방법으로 바꿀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세 개의 키포인트 뭐였죠? 헤드 정렬. 헤드 정렬하고 두 번째는 어드레스. 이렇게 너무 서 있지 말자. 어드레스. 세 번째는 백스윙 할 때 요 오른쪽에 고관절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해 봤는데, 이것들은 사실은 그 본인이 알아차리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항상 누구 어떤 파트너랑 같이 연습을 하신다거나 아니면 스마트폰으로 꼭 찍어 보세요. 자기의 스윙을 맨날 스크린에서 골프존에서 나오는 그거 이상한 화질 되게 후진 그런 영상 갖지 마시고 자기 핸드폰으로 꼭 찍어 보세요. 꼭 찍어 보시고, 아, 내가 요래서 거리가 안 났구나, 아, 내가 이래서 뭐뭐 했구나 라는 거를 꼭 깨달으셔 가지고 연습을 많이 안 하더라도 충분히 우리가 80타를 충분히 깰 수가 있거든요. 90타를 깨고 80타 초반까지는 갈 수 있어요. 레슨 없이도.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잘 되새김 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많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제가 3탄에 이은 또 다른 3탄 준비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지금까지 영상 보시고 계시다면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김프로 좀 더 좋은 레슨과 컨텐츠 찾아뵐게요. 네, 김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